네. 이거, 이거 두 명에서 하면 이 편까지는 만들 수 있을 것 같, 이 편까지는 될 것 같은데. 근데 제가 시청자 참여 있잖아요. 그런 거는 이제 못할 것 같아요. 그냥 하는 법도 모르고, 그냥 그 모르는 사람하고 채팅하면 안 되니까. <laughs> 제가 언제 모르는 사람하고 채팅해가지고 아빠한테 혼났거든요. 그래서, 네. 제가 그렇게, 근데 제가 그 나쁜 건 줄은 모르고 채팅을 했는데, 게임으로, 게임으로 했는데 되게 이제 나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제가 근데 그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. 재미로 했던가? 아빠한테 혼났어요. 언니한테도 혼나고. 근데 엄마한테, 엄마한테는 안 들켜서 안 혼난 것 같고요. 욕만 얻어먹었어요, 욕만. 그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욕 말고 잔소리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걸 얻어먹었어요, 엄마한테는. 제가 말을 안 듣는 편이라서. 아, 근데 오늘 제가 되게 바빴어요. 숙제를 오늘 도서관에 갔다 오고 숙제 세 개 하고 그랬어요. 바빴어요, 뭔가. 옛날보다 많이 바빴어요. 근데 거기에 학교까지, 학교까지 추가하면 oh no, oh no, 이럴 순 없어. 아, 진짜 학교. 근데 학교는 뭐 공부하고 만들기만, 만들기 같은 것만 하면 끝. <laughs> 그, 학교에서는 뭐 영화도 보여주는 학교도 있고 안 보여주는 학교도 있, 있는데 저희는 영화를 되게 많이 보여주시거든요. 좋아요. 네. 근데 이상하게 저 국제 학교를 다니십다, 다니고 싶더라고요. 국제학교가 되게 좋아요. 완전 짱 좋아. 짱 좋아요. 어쩜 우리 학, 초등학교에 비교가 안 되는 것 같고요.
근데 우리 초등학교는 뭐 평범한데 그 엄청 커요. 국제학교는. 제가 리치님 영상을 봤는데 리치님이 그 국제학교 다니시거든요. 부러워요. 제가 미국에 가서 다닐 수도 없고. 아이고, 이제 렛츠를 씁시다. <laughs> 근데 위에 따옴표가 같은 게 있어. 점이 있는데 그냥 띄어, 띄죠. 음, 이거 Let's 제 타잔이 약해서 아, Let's go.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go. Let's go 목욕탕. 안 어울리나? 이거. Let's go 목욕탕. 가자 목욕탕. 가자 목욕탕. 좋네. 그 다음 계산하는, 아, 계산하는데. 아, 계산하는데. 계산, 아이고. 아이고. 이러, 이게 낫나? 아닌가? 이, 이런 게 낫나? 그러면 이걸로 하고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좋다. 그리고 아유 좋다. 아이고 좋다. 이렇게 해보고 일단 여기 가격을 써야 돼요. 아, 근데 가격 쓸 필요 없는데? 아, 그 거기에 막 뭐 팔던데? 몰라. 다음에는 찜질방 그런 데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저는